저희는 처음으로 젤리를 만들 거예요. 젤리 키트가 이렇게 있어요. 열어볼게요. 뭐 들어있는지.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오늘 한 번에 담아 물의 양을 원래는 80ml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60ml로 물의 양을 줄이면 더 탱탱한 젤리를 만들 수 있대. 이렇게 하면 어때? 한 색깔은 60ml로 쫄깃쫄깃하게 해보고 다른 색깔은 80ml로 해서 약간 말랑하게 하는 거야. 부드럽게. 그렇게 좀 차이를 두고 해보자, 오늘.
아,
쫄깃한 거에는 오늘 무슨 맛 넣고 싶어? 포도, 오렌지, 딸기 이렇게 있어.
이거 엄마 이거 너무 많잖아.
아니야, 은우야. 여기에서 말한 대로 엄마가 딱 넣었어. 섞고 나서 전자레인지에 넣어야 된대. 스포이드는 하나밖에 없어. 얘는 1분간 데우고 다시 또 잘 섞어줘야 된대요.
이거 하나 더 어디 갔어? 저기 있네. 이건 뭐야?
그거는 포도맛, 오렌지 맛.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을게요.
이건 여지 나오고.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간 데웠고 물론 그냥 물처럼 완전 녹긴 했어요. 물처럼 완전 녹기는 해서 이거를 조금 더 섞어준 다음에 이제 스포이드에 넣어서 몰드에 넣을 거예요.
너무
엄마 먼저 해보고 은우가 해봐. 이렇게 누른 다음에 눌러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빨아들어지지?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넣는 거야.
은우가 해볼래.
아, 그래? 은우가 해봐. 여기다가 꾹 눌러. 냉장고 문 좀 열어줄래?
네.
왜냐면 엄마가 지금 두 손을 다 쓰니까 열 수가 없잖아.
아래?
냉동고 아래. 맞아, 맞아. 지금 젤리 넣고 30분째예요.
누가 갖고 있지?
젤리를 찔러볼 거예요. 어때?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그래? 엄마도 한번 찔러볼게. 오, 말랑말랑한데?
이건?
봐봐, 여기다 올려봐봐. 올려. 예뻐? 예쁘다. 예쁜 젤리 완성. 오늘 먹어봐. 맛있는지. 맛있어? 응. <laughs> 젤리 완성입니다. 이게 젤리가 파는 것처럼 엄청 쫀득쫀득하진 않아요. 그냥 먹어보면 이렇게 엄청 쫀득쫀득하진 않은데 애들 맛있어 하네요.